따단 치하바타 모의고사. 자, 오늘은 이제 또 크루장이 과연 치아바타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가에 대해서 에, 모의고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공이삼 치하바타 모의고사 멤버 영역 다음 중 차렌이 기획한 컨텐츠가 아닌 것을 고르시오. 제고레턴 상황극 종이에 이름을 적었더니 저주에 걸렸다고 관한 컨텐츠를 찾습니다. 아픈 건 싫으니까 도박에 올인하려고 합니다. 마인크래프트 큐 앤 에이 용돈을 받아라. 재고랜턴 상황극 맞아요. 내가 <laughs> 저거 미안해가지고 <laughs> 초코에몽 지워줬던 게 기억나기 때문에 큐 앤 에이 맞아요. 큐 앤 에이 이제 차렌님이 <clears throat> 차렌님한테 제가 차렌님 나 컨텐츠 없어요 했는데 차렌님이 어 이거 제가 예전에 하려고 했던 컨텐츠인데 이거 하실래요 하면서 줬던 게 이 컨텐츠이기 때문에 맞아요. 용돈을 받아라고 차렌님 기억했어요. 근데 아픈 건 싫으니까 도박이 올인하려고 합니다. 이거 뭐지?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이요. 오, 뭐야, 완전 신기해. 다음, 아슈가 플레이한 게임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메이플 스토리는 안 했을 것 같은데 로블록스 했을 것 같아. 네, 좀비고 저랑 같이 했습니다. 티 예? 알겠습니다. 자, 디티에이 파이브 이거 뭐야? 아슈님이 이걸 했던가? 조삼모사긴 해요. 근데 삼 번이 아예 아니니까 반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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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아슈님이 예전에 저랑 같이 오버워치를 했기 때문에 사 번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농사를 대신 알바생을 구했는데 이하 생략 컨텐츠 중 하류가 목이 마르다고 하자 아슈님이 물을 권했다. 이 다음에 이어질 하류의 행동을 알맞는 것을 구하시오. 물에서 이상한 냄새가 난다. 내가 이거 아니면 이건데. 물을 마시고 키를 친다. 아, 하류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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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에요 하고 에 꿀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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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꽥 이건데 잠시만. 오케이 사 번 전진 전진 요 오 컨텐츠 팀 영역. Oh my god. Oh my god. 어머, 이게 뭐지? 어머, 엘보리님이 가장 오래됐어요. 엘보리님을 제가 이 년 동안 배웠기 때문에 엘보리님이 가장 오래됐고 그 다음이 누구지? 오, oh my god. 어, 두 번째 재규님이 마지막에 온 것 같아요. 맨 마지막. 너블더님? 이 두 번째인가? 뚱이님이 네 번째? 이거 맞추면 좀 레전드인데? 나 진짜 이게 맞나? 자, 컨텐츠팀 영역.
다음 중 크루원 엠비티아이가 알맞게 짝지어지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제가 예전에 이제 사람들한테 물어봤었어요. 너블더님한테 엠비티아이를 물어봤을 때 제가 엠비티아이 보세요? 저 아이에스티제이유라고 말했던 거 기억나. 엘브리님 이거 맞아. 이거 맞고 뚱이님도 이거 맞아. 호범님도 내가 저번에 물어봤던 걸로 기억해요. 엠비티아이 뭐예요? 했을 때 아이엔에프제이라고 했던 게 기억나. 아울베어님은? 이게 뭐야? 저 이거 오답, 오답이 두 개 있는데요? 알맞는 것을 고르시오. 두 개도 상관없나? 중국 체크 안 된다고요? 잠깐만, 어려워졌다. 배우님 인프피요? 라고 했는데 배우님이 아, 저 엔프피인데? 라고 했었어요. 그럼 너브더님은? 너브더님 엠비티아이 뭐예요? 저 아이에스티제이요. 어? 알고 있는 게 뭐지? 근데 이제 바뀔 가능성이 있잖아요? 어? 아, 응? 너브더님이 F라고? 일 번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치아바타 소속의 익명의 누군가가 실시한 테스트의 결과지를 보고 있습니다. 해당 테스트의 주인공을 맞히시오! 항상 밝음, 솔직한 감정 표현, 엉뚱한 상상. 이거 아슈님 아니에요? 호! 멤버 테스트는 제외라고요? 약간 어렴풋이 기억나는 게 있어요. 사진 공유방을 자, 자주 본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뭐라 했던 것 같아. 음야코, 음약, 음야코. 어, 저거 오가 좀 이상하게 됐는데? 하? <laughs> 이게 뭐지? 이거 은님. 이거 누구세요? <laughs> 잠시만요. 이거는 오추르님. 똑같다. 이게 뭐지? <laughs> 나 저걸 읽는 게 없... 똑같다고요? 아 진짜 아니 저기요. 뭐가 똑같아요? 아 진짜 큰일 났네. 어떡하냐? 아 우리가 일러레가 총 활동하는 사람이 은님, 오추르님, 설님. 진짜 이걸로 활동한 사람은 은님, 오추르님, 설님. 이 번, 어, 이, 육 번이 윤설님인 것 같아요. 야, 나 완전 그거다. 어떡하냐? 다 맞추면 안 되는데. 아, 나 큰일 났다. 서로, 서로 같은 편집자가 작업한 영상끼리 묶은 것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너무, 아, 너무, 아, 근데? 아, 너무 쉬운데? 아, 또 제가 또 고민, 고민, 고민 좀 해, 해볼게, 해볼게. 아, 아, 어, 음, 어, 음, 어, 어, 어. <laughs> 서로 같은 편. <laughs> 조용히 하세요.
너무 빨리 끝나나? 오케이. 다음 그거에는 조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지? <laughs> 안녕하세요. 이걸 왜 해야 하나 싶지만 하라니까 할게요. 일단 하류님은 어저께 크기가 크고요. 여기 저기서 만들어 와요. 아, 자기, 자기를 만들어 와요. 그리고 이상한 민초 <laughs> 같은 거나 먹고. <laughs> 저기요! 먹고 식성도 이상해요. 하지만 일단 사장님이세요. 뭔가 근데 있잖아요. 이게 크루원들이랑 지내고 보면 사람들이, 사람들의 말투나 그런 게 보여. 제 예상으로는 일단 설림 아니면 윤설림 아니면 뚱이님인 것 같아. <laughs> 내가 봐오면서 알았어. 뭔가 약간 그 느낌이 와. 왜 해야 하나 싶지만 뭔가 약간 설림 같아, 이 부분. 그런 의미에서 윤설림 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초파인 크루를 나이 순으로 나열하시오. 마지막 문제라고요? 민초파인 크루원의 나이 순으로 나열하시오. 뭔 소리야? 그러니까 민초파인 사람의 나이 순으로 나, 나열하라고? 자, 뚱이님 민초파 싫어하세요. 민초를. 배현님 민초 싫어하세요. 냐코님 뭘 것 같아? 러블님도 뭘 것 같아? 건규님은 모르겠다. 건규님한테 민초 관련된 질, 질문을 한 적이 없어요. 근데 러블님은 뭔가 약간 먹을 것 같아. 주연 먹을 것 같아. 호두님도 그렇게 주연 먹을 것 같아. 아유, 문제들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아, 나 진짜 큰일 났다. 어떡하냐? 맞습니다. 응, 뭐야, 뚫렸나? 아, 엘보리님, 엘보리님 가득하다. 끝. 점수 합상 중입니다. 백 점이죠? 백 점이죠? 백 점이죠? 백 점 재미없는데. 백 점이죠? 백 점이죠? 이게 보여요. 이게 <laughs> 사람들이랑 지내다 보면 뭔가 이게 다 보여. 당신의 등급은? 어, 구라치지 말라고요. 아니, 다시 보여줄 필요는 없잖아. 구라치지 마세요.
자, 이제 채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문제는 하류님 맞히셨고요. 사 번이 맞습니다.
그치, 맞지?
자, 자, 한 개죠. 숫자 잘 세요. 우리가 잘못 센 걸 수도 있지.
어, 하나, 어, 하나, 어, 하나.
어, 숫자 잘 세. 하나. 자, 두 번째 문제 정답은 사 번 맞습니다.
맞지? 어.
자, 두 개.
어?
세 번째 문제 정답 사 번 맞습니다.
어.
자, 다음 크루원들의 입사 순서대로 배열하시오. 틀리셨습니다.
왜요?
자, 하류님 이거 뭐라고 대답하셨죠?
엘보리님, 너울더님, 아울베어님, 뚜기님, 재근님?
정답이 엘보리 너블더 김재근 뚱이 아울병입니다.
에?
재근님이 사월 십삼일에 들어오셨어요.
아, 진짜요? 뭐야, 재근님 오래됐구나.
네.
<laughs> 아, 진짜요?
입니다. 하류님이 재근님이 최근에 들어오셨다고.
아니, 아니, 지금 아울님 지금 체감상, <laughs> 체감상 일 년인데? 지금.
네, 저기서는 아울베어님이 막내십니다.
와, 뭐야.
지금까지 세 개 맞히셨고요. 자, 이 문제 정답은 일 번 맞습니다.
그죠? 에? 배우님 엠비티아이가 아이엔티피라고요?
최근에 바뀌셨습니다.
아, 진짜요?
저는 어, 야코님으로 제조를 하셨거든요.
아슈님. 아슈님. 네.
아슈님이에요.
어쩐지 아슈님 같아. 음, 야코.
지금까지 다섯 개고요. 자, 일월의 분들은 다음 순서대로 은님, 설님, 오추류님, 오추류님, 은님, 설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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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어쩐지.
이 문제는 정답이 오 번이네요. 이 문제는 어, 누가 썼다고, 아, 설님이 썼다고 하셨죠.
음, 설마 뚱이님?
이 편지는 어, 아울베어님께서 쓰셨습니다.
네? <laughs> 잠시만요. 배우님한테 굉장한 배우님 보고 계십니까? 아니, 굉장한 배우님. <laughs> 아니, 배우님!
자, 정답은 아울베어님, 뚱이님 끝입니다. 고로 총 다섯 개로 오 등급이십니다.
뚱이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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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민초, 민초 먹었어? 왜? 왜? <laughs> 왜? 아니, 공유님, 공유님 왜 안 먹었어? 아니, 에?
와, 하류님 오 등급 축하해요. 화이팅! 자, 하류님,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여기 크로마키 하나만 깔아주세요.
죄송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